공격을 시작하자.
이거 오른쪽 안 가줘도 되지? 리사 있고 하니까.
아주 훌륭한 놈.
음.
선물이다. 선물이다.
오래 걸려.
어, 음?
선물이다. 선물이다. 먹어라.
아, 그거 해보고 싶다. 우리가 동시에 레오노르 궁을 서로 피하는 거야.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레오노르가 쌍욕하지 않아.
저희는 재밌으니까 괜찮습니다.
<laughs>
이쪽이다.
어?
놀랍군. 구원하고.
키니오, 키니오가 아니야.
그만해.
불타버려 캔. 티모시 딸피.
한 약속? 너무
엘레나 눕혔고요. 못 갔고요.
아, 트루퍼.
아, 미쳤냐? 죽은 거 봐?
하! 그 상태에서 죽음을 맞이해라.
나도 아직 쓸만한 것.
성의를 표하지요.
먹어라. 선물이다. 선물이다.
어, 어.
전장이 날 부르는 것.
오오오.
아주 훌륭한 놈.
할 줄 아는 거라고 밖에 없네.
호의에 감사한다.
리사 핑 쳐요?
응. 근데 죽으면 고통 쳐도. 음. 그래서 나도 제가 죽으면 치기로 마음 먹.
작용 완료. 놀랍군. 호의에 감사한다.
오.
선물이다.
구원하소서.
애들 가운데 있어. 애들 가운데 간다, 거기.
구원하소서.
헬렌 아까 너 튀었다. 아우.
아,
정말 아름다운 소리야.
어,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놀랍군.
쟤는 우리가 삼 대 일 대 일인 줄 알겠지? 오. 오, 뭐 먹어. 헬레나, 헬레나다. 다냐 있었어요. 앞에 있어요.
선물이다.
어. 마침 내가 먹지 마, 씨. 죽으면 부킹 치는가 말 더럽게 만들.
지원이 필요하다.
정말 아름다운 소리야.
근데 얘 안 먹어.
선물이다.
정말 아름다운 소리야.
저예요.
정말 아름다운 소리야.
아주 훌륭한 작용 완료.
안 먹을 사람 없니?
응. 밥 드세요.
성의를 표하지요.
들고 아주 잘 다니네. 뒤에.
어?
여기 피터 있었다.
아름다운 소리야.
근데 좀 위험하다. 아니나?
아이고, 죽겠다.
내가 지킬 거야. 아주 훌륭한 전장이 날 부르는.
와, 리사.
약간 뭐라 그랬냐?
선물이다.
그
뭐래? 그것도 쳤어?
지가 빠은 걸. 만천하야 아니고. 우리끼리 놀자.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호의에 감사한다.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호의에 감사한다. 고맙네.
아하, 몰려.
놀랍.
<laughs> 이거 언제 우리 지료에 센트리 씻는데?
먹어라.
<laughs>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완료.
아, 너무 웃기네.
삼총은 승리한 톡.
아주 훌륭한 놀랍군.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정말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호의에 감사.
나 구경했잖아, 여기서.
예, 감사.
놀랍군. 호의에 감사.
아하, 물려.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어머.
저기 제 백업은 제 백업은.
그게 없습니다.
저의 실수입니다.
여기로 와서, 여기로, 여기 지려 있는데. 아무도 올 생각 없나?
선물이다.
집 중앙에다가 밥 뿌려주세요.
밥 뿌려달래, 웨슬리.
선물이다.
빨리 밥 뿌리고 와.
아주 훌륭한 선물이다.
밥이 필요하신가요?
아니, 아니. 제이가 필요, 제이가 밥 뿌려달랬어, 제사밥.
웨슬리 이거 잡기 총소리 좀 무섭다.
아주 훌륭한 것.
나 그거 엄청 좋아했는데.
나의 리드. 냠냠.
멋있잖아.
어, 니사로 삼 장 일 모? 와우.
<laughs> 아, 요새.
빡추한테 사과하세요.
피터 가운데.
예!
정보.
미안하게 됐다.
어머.
이건 뭔 일이야. 배고픈 사람.
나 자꾸 이걸 실패하네.
저거
근데 못 갈 때 그냥 버리고,
이쪽이다!
뭐
아, 이쪽에다가 있었지, 넌.
아름다운 소리야.
아무도 안 먹었어.
아,
정말 아름다운 소리야.
이 뭐야 이거.
제이. 아, 일로 안 오시네. <laughs> 제이를 위해 모든 걸 던졌는데.
선물이다. 먹어라.
고, 고맙습니다.
근데 탱커 둘이 같이 다녀.
저기도 뉴비냐.
어씨, 깜짝이야.
아,
아주 훌륭한 놀랍군.
쌤들 말 안 하는 거예요?
어. 방금 너무 살고 싶어서 딱 집중했어. 들려.
선물이다.
세화, 우리 목소리 안 들려? 안 들리나 봐.
제 목소리 들려요?
아니, 내 목소리 들리냐고. 나 니네 목소리 안, 니네 목소리, 쌤들 목소리 <laughs> 안 들리는데요? 아, 나, 나 하나도 안 들려. 잠만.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나, 아, 나 너무 슬펐다고.
근데 맞으면 죽으니까.
아까 나 혼자 놀고 있는 줄 알았잖아, 얘들아. <laughs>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안 들리신 거였구나. 아까 저, 죽- 아까 저 죽었을 때 제사밥 뿌려달라 했어.
정말 안 들려. 아, 안 들렸어요.
어.
어머머머.
그래서 내가 막
안녕히 계세요. 오, 바지 빨았다. 아, 그런데 진짜. 아니야.
와, 골고루 다 찍어. <laughs> 아우, 렉 걸려.
아니야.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어느 핑을 들어야 되는 거지? 어, 나 나온다.
우리 드로스트가 지휘합니다.
그 누구의 핑도 듣지 않을 거야.
자중하세요.
넵,
우리 드로스트가 지휘합니다.
넵,
당신을 우리에게로 이끌어드리지요.
아, 아, 잡기.
넵.
전지예요. 빠져야 돼요.
제이에게 위험한 곳. 하나.
땅.
가지고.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아, 친구들아, 우리끼리 이러지 말자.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아, 친구들아, 뭐 하는 거야?
뭐야, 안 맞았다.
우리 제이 어딘가 가버렸어.
제이는 따뜻한 거.
제이, 내가 밥 주러 갈게. 너무 슬프다.
아, 맛있다.
제가 죽임.
하하하하.
정말 아름다운 소리야.
우리 카인, 카인이래. 제사나 지내자. 제사.
아, 근데 정신력, 정신적으로 힘들다. 자꾸 제가 인성빙 치니까. 약간 계속 빡쳐.
아주 훌륭한 놀랍고
기분 나쁘지, 이 자식. 어, 여기, 여기, 여기. 그렇지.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원하는 게 뭐야?
나도 아직 쓸만하다. 선물이다. 직결 처분이다.
정말 아름다운 소리야.
미친. 뒤에, 뒤에, 카인.
야, 개시끄럽네, 진짜. <laughs> 미안하게 됐. 야, 소리피기다, 치.
미안하게 됐다. 내 책임일세. 미안하게 됐다. 내 책임일세. 전장에 미안하게 됐다. 내 책임일세. 미안하게 됐다.
선생님들 노이로제 걸리겠어요.
어, 나도 미치겠어. 지금.
먹었다. 아, 건물 팔아.
빨리 기권하고 싶어, 나.
이제 우린 할 수 있어.
어떻게 저런 애를 만나냐, 씨.
빵! 세 명이다.
아무도 안 죽었어.
티샤 해야지, 다음 판에.
아, 기권해.
이 여기.
아주 훌륭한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아주 훌륭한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빰빰빰빰빰빰. 아, 대단해.
개빡쳐, 진짜.
행복하게 해주고 싶.